사람마다 이 틀어져 있는 부분이나 정도가 다 다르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원장님. 다 이거 다르게 분류를 합니까?
예. 자, 우리가 어, 체형이 틀어졌다라고 하면 보통 어떤 게 틀어졌는지를 잘 환자분들이 잘 이해를 못 하세요.
예.
아, 내 몸이 그냥 틀어진 것 같다라고 말씀하시지 어떤 분류나 어떤 정확한 병명 같은 거 정확하게 이해를 못 하시는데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음흠.
몸을 분류를 할 때 대충 네. 여섯 가지 정도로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
네.
첫 번째, 얼굴을 봤을 때 안면 비대칭 또는 턱관절이 이렇게 틀어져 있는 이런 증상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음흠. 음흠. 네네.
그리고 목이나 어깨를 보면 목이 이렇게 거북이처럼 앞으로 빠졌다.
거북목이 되거나, 예, 예.
거북목 또는 목이 일자로 되어 있는 일자목, 그 다음에 목이 역커브로 되어 있는 역시자 커브, 또는 어깨
예. 예, 예, 예.
어.
높이가 이렇게 안 맞다.
다, 아니, 어깨 높이 다른 분들 많이 계세요.
그렇죠. 어, 정말 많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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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어깨 높이가 틀어지신 분들.
네.
그 다음에 척추를 보면 척추가
네. 아, 이제, 이제 나왔네. 예. 어. <laughs> 네.
정상적인 척추는 흉추와 요추의 만곡이 이 정도의 각도를 만들고 있어야 됩니다.
네. 네, 네.
하지만 척추가 틀어지신 분들, 흉추가 이렇게 많이 굽으신 분들이 있으세요.
네, 네, 네.
예.
흉추가 후만되었다. 또는 흉추와 척추가 일자로 되어 있는 대나무 같은 대나무 척추라고도 합니다.
예.
네.
이런 척추를 갖고 계신 분들은 어, 피로를 굉장히 또 많이 느낄 수가 있고요.
네. 그, 그 또 어디가 앞뒤인지를 말씀해 주셔야 돼요. 지금, 네.
자, 이게 앞쪽입니다.
그 앞쪽이죠. 예, 예, 예.
자, 이게 앞쪽이고 이게 뒤쪽이겠죠.
예, 예, 예.
자, 이렇고 그다음에 척추가 틀어진 거.
네.
자, 우리 척추 측만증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척추가 이렇게, 그렇죠.
아유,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이렇게 틀어졌습니다.
예, 예, 예. 옆으로. 네.
그러면 이런 분들은 어깨도 틀어져 보이겠죠.
네.
어, 그러네.
골반도 틀어져 보일 겁니다. 자, 이렇게 틀어졌고 골반을 보면 골반이 이렇게 돌아갔다 또는 골반이 이렇게 올라갔다.
예, 예. 음, 음,
어.
예, 골반 앞쪽이 좁아졌거나 앞쪽이 벌어졌거나 이런 분들 많이 있고, 다리를 보면 다리가 O다리 또는 X다리라고 해서 다리 각도가 틀어지신 분들 많이 있고요.
음, 음. 네. 네, 네. 예. 네. 네, 네.
또는 무릎이 뒤쪽으로 과도하게 빠진 이 슬관절 과신전이라는 이런 문제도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발로 갔을 때 발이 지나치게 아치가 무너진 평발이거나 아니면 아치가 지나치게 높은 요족 형태 또는 양발이 비대칭으로 틀어진 경우, 이런 경우가 많이 있죠.
음. 음. 음.